정대감이 재미없는 강의, 잘난 척하는 강의. 저는 우리 무속인들이 이런 내용을 좀 깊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속고 살았던 거, 어, 여러분 선생님들이 명패 명패 그러는데 어, 밤하늘에 밤하늘에 칠성이라는 별이, 칠성님이 여러분에게 수명장수를 준다고 지금까지 그렇게 속고 살았단 말이에요. 칠성님과 시주할머니와 제석님과 불사할머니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아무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탱화를 보시면 탱화에는 여기 일곱 분 있다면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분이 계신데 요 분을 우리가 보통 칠성님, 칠원성군, 저 그림에 있는 일곱 분을 칠성님, 칠원성군이라고 하고, 명패를 걸어온다고 해서 글문으로 모신다고 해서 집에다가 글씨를 모셔놓는 무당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여기는 북두 대성 칠원 성군 신이 엄청 이렇게 써 있는데, 이렇게 북두대성 칠원성군이라고 써놓고 요거를 칠성님이라고 착각을 해요. 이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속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무속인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제석 할머니, 불사 할머니, 칠성 할머니 그러지, 칠성 할아버지, 제석 할아버지, 불사 할아버지 이렇게 칭호하는 무당들이 거의 없어요. 간혹 할아버지가 예전에 빌던 분은 남불사 할아버지라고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시주 할아버지, 칠성 할아버지 이런 표현들은 무당들이 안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탱화에는 전부 다 일곱 분이 남자로 그려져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도교의, 도교의 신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남자예요. 여자 신이 별로 없어. 뭐 지리산의 청무천왕이나 뭐 운중군이나 이런 여신들이 있어요. 뭐 여신들인데 신화적으로 조왕, 조왕할머니, 우리도 조왕할머니, 조왕할머니 그런데 여러분들 탱화에 보면 조왕은 할아버지로 다 그래요. 남신으로 그려져 있단 말이에요. 남성 우월주의적인 생각에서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렇게 속은 거예요. 우리가 속았는데 제일 많이 속는 게 뭐냐면은 칠월 칠석날, 칠월 칠석날이니까 이게 칠자가 들어가냐. 칠, 칠, 칠석의 칠석, 칠석. 그래서 칠월 칠일이라는 거예요. 칠월 칠일. 칠자가 들어가는 날 밤이라는 거예요. 저녁. 추석도 그래요. 추석도. 가을 밤이라고 해요. 추석이라고. 추석이라고. 칠자를 들어가는 것은 그냥 우리가 밤하늘을 얘기하는 거야. 밤하늘. 그래서 이 밤에 달이 뜨잖아요. 추석도 달이 뜨잖아요. 대보름, 대보름. 추석 대보름, 팔월 대보름에 달이 뜨다. 달이 밤에 뜨잖아요. 칠월 칠석도 별은, 별은 밤에 뜨잖아요. 별은, 별은. 별은 밤에 떠서 칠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칠석이라는 거는 우주에서 견우성이라는 별과 직녀성이라는 별이 이 은하수를, 은하수라는, 은하수도 이게 이 진짜 물이 아니라 저 우주에 수많은 별들이 이렇게 떠 있는 별들의 집합체예요. 그래 견우와 직녀가 여기서 만나는 날이란 말이야. 이게 전설상으로는 견우라는, 견우라는 목동하고 직녀라는 배짜는 여자하고, 여자하고 둘이서 사랑을 해서 결혼을 했는데, 혼인을 했는데, 이 직녀가 아주 배를 열심히 열심히 잘 짰는데 혼인함과 동시에 배 짜는 일도 안 하고 목동도 안 하고 게으름 떨고 놀기만 둘이야. 아이, 젊은 것들이 결혼해서 좀 놀면 어떻다고. 이거를 또 옥황상제가, 옥황상제가 또 질투를 해가지고 이걸 또 니네들은 이제 그만 이혼하고 만나지 말고 저기서 떨어져서 일이나 해. 이 얼마나 쪽팔리는 거야, 쪽팔리는 거야. 남녀가 좀 놀면 놀게 내비두지. 그래가지고 일 년에 니네들 한 번만 만나! 이게 칠석일이라는 거야. 근데 우주에서, 우주에서 이렇게 견우별이라는 별과 직녀별이라는 별이 칠석일이면 이렇게 좀 가까워져요. 가까워지는데 때마침 요때 장마가 질 때란 말이야. 장마. 장마가 져서 이거를 견우직녀가 만나서 흘리는 기쁨의 눈물이고, 칠월 칠석날은 기쁨의 눈물이고, 그 다음날이 되면 또 헤어져야 되니까 이별하는 슬픔의 눈물이다. 이렇게들 어, 말하는 전설이 생기는 거야. 전설. 이 전설은, 이거는 전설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만들어냈는데 요 칠월 칠석하고 칠성님 칠원성군하고 이 칠자가, 칠자가 같은 칠자라고 뭐 칠월 칠석날 칠성님에게, 칠성님에게 빌면은 수명장수한다 뭐 이런 개소리들을 하는 거야. 이게, 이게 여러분들 지금까지 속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속은 거야. 칠월 칠석하고 칠성님하고는 아무런 연관이 없어. 아무런 연관이 없어. 이거 견우직녀라는 별하고 칠성님하고 뭔 상관이 있어. 숫자가 칠자가 똑같다고 칠자 돌림이라고 다 똑같으면은 김씨든 김씨는 다 똑같은 김씨면은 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칠성님이라는 것도, 칠성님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지구가 있으면은, 지구가 있으면 지구 이 자전 이 축이라 축, 지구축 맨 위에 보면은 여기에 일곱 별이 있어. 이걸 우리가 큰 곰자리야. 큰 곰자리. 이 큰 곰자리라는데 이 큰 곰자리에 큰 곰자리를 북두칠성이라 해요. 북두칠성.
이 북두칠성이라고 하는데 이때 칠성님이 북두칠성이에요. 탐남검은 녹전문구, 염정무구, 파군이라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게 경문책에 보면 아주 많이 나와 있어요. 경문책에 아주 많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도나우 별경지, 일성월성 해요지, 탐남검은 창자손, 녹전무구, 흥인구, 염령보구, 성소원, 파군대성, 만여의 그렇지, 칠성구, 광림우. 이때 일성월성이라는 건 해달이고, 탐남검은 녹전문국, 염정무국, 파군까지 파군까지 이렇게 일곱 별을 요거를 우리가 칠성님이라 해요. 칠성님. 요렇게 칠성님이라는데, 이 칠성님하고 또 여러분들이 집에서 글문이라고 모셨는데 보면은 북두대성 칠원성군이라고 돼 있어요. 북두대성. 근데 북두대성이라는 말은 북두대성이라는 북두칠성을 말하고, 이 칠원성군은 사실은 이 칠성님하고는 다른 존재예요. 칠원성군은 지구가, 지구가 이 태양의 주변을 돌잖아요. 지구가. 통상 여러분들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우리 초등학교 때만 해도 명왕성까지 지구 주변을 도는 행성이라고 배웠어요. 행성. 행성이라고 배웠는데 이 명왕성은 지금은 태양계에서의 행성에서 빠졌고, 이 행성이라는 거는 이 돌아다닌다, 돌아다닌다, 돌아다니는 별이라. 그래서 이 태양의 주변을 공전하는 별. 그다음 그래서 이 태양, 그 다음에 지구를 공전하는 이 달까지 있단 말이에요. 달. 그래서 태양, 달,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까지 해서 요거를 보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해서 요거를 일곱 별, 일곱 별, 칠, 이 칠, 이 칠성을 이걸 칠원성군이라, 이걸 칠원성군. 일곱 개의 으뜸 가는 별이라서 해와 달과 수성, 금성, 토성, 목성, 수성, 금성, 토성, 목성, 해, 달을 이름하여, 이름하여 이걸 칠원성군이라, 칠원성군. 근데 이 북두대성 칠원성군이라면은 북두칠성과 이 북두칠성과 칠원성군을 짬뽕 시켜놓은 거예요. 짬뽕. 이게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이 이거를 칠성님이라고 칠원성군이라 똑같은 존재라고 이 명패 명패하는 선생들도 이게 이거 뭔지 몰라요. 그 다음에는 이 불교에서 불교에서 이 칠성님과 치, 칠원성군과 이 또 짬뽕을 해가지고 이 짬뽕을 해가지고 불교에서 치성광열애라는 걸 만들어내. 치성광열애. 이 치성광열애는 발음이 치자지, 발음이 치자지 글씨가 달라요. 치자라는 건 아주 지극하다, 지극하다, 지극하다.
굉장히 밝다. 아주 극성하다. 아주 대단히 밝은, 밝은 부처라는 거. 밝은 부처. 그 치성광열애의, 철의 치성광열애의 협시 좌우 양쪽에, 양쪽에 쫄병 둘이 일광월광이에요. 일광월광, 일광월광. 그러니까 치성광열애는 일광, 해와 달을 쫄병으로 거느리고 있는, 그럼 치성광열애가 누구냐? 북극성이라는 거예요. 북극성. 북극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구에 이, 이 큰 곰자리, 이 큰 곰자리가 있으면은 옆에 작은 곰자리가 있어요. 이 작은 곰자리의 제일 끝에 별, 요게 이 북극성이라는 거예요. 북극성. 여러분 북극성을 찾으려면은 큰 곰자리 옆에 바로 이게 W처럼 생긴 카시오페 자리라는 거 있어요. 카시오페아. 이 자리가 여기 바로 카시오페아 자리하고 이 큰 곰자리하고 중간에 보면은 아주 밝은 별이 있어요. 요 북극성을 칠호 치성광열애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북극성하고 북두칠성하고 칠원성군하고 다 달라요. 거기다가 칠석일은 견우직녀를 말하는 건데, 이게 마치 칠석일 날 뭐 생일불공을 드리면은 뭐 수명장수하고 건강하고 칠석, 칠석일에 와서 뭐 아이 뭐 빌어주면 뭐 건, 다 개똥 같은 소리에 다 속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이 북극성을, 북극성을 중국의 도교에서는 자미대제라고 그래요. 자미대제. 자미대제라고 또 다른 말로는 이 북극성을 묘견보살이라고 그래요. 묘견보살. 그리고 북극성을 치성광여래불이라고 하고, 이 묘견보살의, 묘견보살의 또 쫄병은 또 칠성님이라고 그래요. 칠성님. 묘견보살의 쫄병은 칠성님이고, 묘견보살은 북극성이고, 북극성을 또 다른 말로는 치성광여래불이라고 하고, 치성광여래불의 쫄병은 일광보살, 월광보살이고, 치성광여래불은 북극성인데 북극성이 해와 달을 쫄병으로 거느리고 있고, 도대체 이게 뭔 말이야, 뭔 말. 거기다가 더 복잡하게 나가면은 이 칠원성군, 칠원성군을 칠요라고 그래. 칠요, 요. 우리가 어, 요일 그러죠. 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그러니까 월, 일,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해서 이게 일곱, 일곱 날. 일곱 날 칠요라고 그래. 칠요. 여기다가 계두하고 나우를 합하면은 구요가 되고, <coughs> 자기하고 월패를 하면은 십일요가 돼요. 십일요. 그래서 명단경이라 보면은 계두나호, 일성월성, 탐난검은, 녹전문곡, 염정무공, 파군 나오죠. 그래 칠성이라고 나오고, 여기가 이게 칠원구요라는 거예요. 칠원, 칠원구요. 칠원성군의, 칠원성군의 월화수목금토 일까지 해서 칠원하고 구요에서 계두나호를 합쳐서 보통 칠원구요라고 그래요. 칠원구요. 그러니까 칠석날, 칠석날 절에 가서 불공을 드리면 수명장수한다는 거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중들의 음모와 계략에 속았던 거예요. 그걸 덩달아서 우리 무속인들도 가만히 보면은 칠월 칠석일은 아이들 뭐 명다리 걸어주는 날이니 뭐 그렇게들 하는데, 그것은 칠월 칠석일에 명다리를 거는 것이 아니라 명다리는 여러분의 할머니, 그 제갓집의 할머니, 일 년 열두 달 아무 때나 해도 상관이 없는 날입니다. 칠월 칠석일 날이라고 해서 수명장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칠성이라는 분은, 칠성이라는 분은 우리 민족들은 칠성을 생명의 신으로 인정한 게 아니라 원래는 죽음의 신으로 인정했어요. 죽음의 신. 죽음의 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죽으면은 기본 칠성판을 지고 간다 그래요. 이 송판에다가 구멍 일곱 개들은 그 칠성판에 사람을 뉘어서 관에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은 염을 하는데 염을 일곱 번씩 두 번을 먹는. 그래서 무속문서에도 겉매도 일곱 매요, 속매도 일곱 매요, 고를 풀어 가신다는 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풀이 하는 사람들도 뭐 열두 개는 열두 개는 선왕풀이고 뭐 일곱 개는 칠성풀이고 개소리야 다. 고는 일곱 개만 묶어서 풀어도 이 사람의 돌아가신 분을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일곱 개를 묶는 거야. 일곱 개, 일곱 개. 모든 고는 뭐 산신고고 노중고고 뭐 칠성고고 뭐 다 개소리예요. 고는 일곱 개만 묶으면은, 그래서 이 죽은 사람, 묶여있는 사람, 사람이 죽으면은, 사람이 죽으면은 이 고를 푼다. 이 고를 묶는다. 고를. 고를 뭐 일곱 마디를 묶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수대명 할 때 북어를 묶는 것도 일곱 마디 묶잖아요. 일곱 마디씩 두 번. 그래 겉매 일곱 매, 속매 일곱 매. 그렇게 묶는 거예요. 고풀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 선생들한테 다 속고 사는 거야. 특히 중들한테 속은 거예요.